안녕하십니까. 티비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엠비씨 방송국 부근에 있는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한번 잘 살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엠비씨 방송국 부근에 있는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중개대상물 종류는 단독주택, 다가구주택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이며 지목은 대지입니다. 대지 면적은 백칠십칠 점 오이백오십사이며 도로는 포장된 사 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건축물 면적은 이백사십오 점 사구 이백칠십사입니다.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지붕은 슬라브 지붕입니다. 총층수는 사 층이며 건물통 매매입니다. 사용승인 일자는 건축물 대장상 이천칠 년 구월 십사일입니다. 방 한 개, 화장실 한 개인 원룸이 세 개 있으며 방 한 개, 거실 한 개, 화장실 한 개인 미니투룸이 네 개 있습니다. 방향은 미니투룸 거실 기준 동향입니다. 미니투룸은 세입자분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입주 가능일은 투자용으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주차 대수는 건축물 대장상 칠 대 있습니다. 관리비는 없으나 수도와 전기는 별도 사용료를 실비로 정산하여야 합니다. 보증금 칠백만 원이며 월세는 이백십만 원입니다. 현재 수익률은 칠 점 팔 퍼센트입니다. 매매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이나 보증금 칠백만 원을 제외하면 인수 가능 금액은 삼억 이천삼백만 원입니다. 위치, 면적, 금액이 궁금하신 분은 계속 봐주세요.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해 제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